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전자 PK1100 키보드를 위한 완벽한 보호. 오랜웰 키보드 커버가 6,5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소중한 키보드를 먼지와 오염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랜웰 로지텍 K120 키스킨. 딱 3,100원에 득템하세요. 소중한 키보드를 먼지와 스크래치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쾌적한 타이핑 환경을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 까사베르데 키보드 커버로 산뜻한 기분 up. 부드러운 패브릭 소재가 키보드를 보호하고 8,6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로즈골드 맥북 키보드 커버가 놀라운 할인으로 A2992 모델 14인치 맥북 프로에 딱 맞는 이 키스킨으로 소중한 키보드를 보호하고 기분 좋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56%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콕스 아크릴 키보드 덮개 다크 그린 CKR01. 세련된 다크 그린 색상으로 키보드를 보호하고 깔끔한 사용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단돈 9,900원.